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축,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 요즘 코로나가 어, 이제 제, 지난 주일날 좀 이렇게 자, 잦아드는 것 같다 그랬더니 제가 말을 잘못했나 봐요. <laughs> 그 이후에 지금 열 몇 명이 더 이제 발생을 했는데요. 어, 지금 지역에서 이제 발생하고 있습니다. 해외로 나가지 않은 분들이 이제, 어, 이제, 이제 발병되고 있는데요. 어, 건강하시고 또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꼭 손 잘 깨끗하게 씻으심으로 건강하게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아, 요즘 수요 예배 좋으시죠? 아침에 이렇게 앞에 이렇게 찬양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박수 치면서 수요일 날 또 이렇게 바쁜 일정을 보내고 또 저녁에 왔는데 또 기쁘게 또 찬양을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수요 예배 가운데 늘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시험에 대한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아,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에 곧바로 시험을 받으시러 우리 광야로 가셨는데요. 어, 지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지지난주에 한번 보여드렸던 지도인데요. 어, 밑에 이제 쭉 밑에죠. 우리 예수님이 그 나사렛에서 갈릴리에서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고 베다니에서 그리고는 유대 광야로 가셨는데요. 유대 광야는 어디냐면 사해의 이제 서편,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사해 사이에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유대 광야입니다. 그래서 저 지역에 이제 광야여서 그때 아, 다윗도 이제 피하고 다니, 사울을 피해 다닐 때 저 광야에서 많이 있었는데요. 이제 광야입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광야가 아니라 이 예루살렘 그 옆에 있는 그 광야인데 저 지역을 유대 광야라고 하는데 저 유대 광야로 가셔서 어 이제 사십 일 동안 지내셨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어 세례를 받으러 가셨을 때는 분명히 스스로 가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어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예수님 자의로 가신 거죠. 아, 분명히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서 어, 이제 세례를 받으셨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자의로 어, 그 어, 요단강에 가셨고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어, 유대 광야로 가신 것, 아, 그것은 어, 이제 성령님께 이끌려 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네, 그러니까 이제 광야로 간 것은 예수님 스스로 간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의로 간 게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셨다라는 건데요. 어, 똑같, 똑같은 우리 본문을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나오는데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그러니까 누가복음에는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어, 광야로 갔다. 그리고 그 사십 일 동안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으셨다라고 되어 있고요. 마가복음에는 오히려 어, 그보다 더 강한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굉장히 더 강한 표현이죠. 그러니까 분명히 광야 가신 것은 예수님의 그냥 아 예수 내가 가야 되겠다고 가신 게 아니라 성령님이 이제 몰아가셨다라는 거죠. 성령님이 강하게 인도하셔서 광야로 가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것은 공생애가 철저하게 이제 세례를 통해서 공생애를 시작하려고 하시는데 공생애를 시작하는 이 시점 그리고 공생애 내내 예수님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다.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갔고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으셨다. 처음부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이제, 이제, 사, 이제 삼십 년 동안 이렇게 평범하게 사셨지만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일을 시작할 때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의 이끌리심대로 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든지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성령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갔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 늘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늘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요. 내가 이거 하려고 하는 것이 내 뜻인가, 하나님의 뜻인가, 또 이게 내 생각인가, 하나님의 생각인가, 또 내 의지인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인가를 늘 우리가 이제 염두에 둬야 합니다. 뭔가를 할 때 잘못하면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할 때가 있거든요. 물론 내가 하는 것이지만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를 늘 예수님처럼 살펴봐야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어, 성령에게 이끌리어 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께서 내 모시는 대로, 이렇게 제가 준비해 왔는데 <laughs> 네, 네, 이렇게 이제 똑같은 말입니다. 그죠? 성령에 이끌리는 대로 이끌리, 이끌, 이끌리어서 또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또 성령님께서 내 모시는 대로 가는 것, 이것은 같은 말인데요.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늘 바라보면서 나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어, 요즘 예수님께서 어, 요한복음 말씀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도 이 비슷한 말씀을 주셨는데요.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말씀인데 어, 이건, 이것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하는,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는 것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동하는 거나 사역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하는 것조차도, 특별히 예수님의 특별한 어떤 가르침을 주실 때 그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그냥 아 내가 이렇게 말해야지라고 하시고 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가르칠 때도 하나님이 이르시는 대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내가 말하고 있다라고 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한마디 한마디조차도 스스로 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인도함대로 따라 살았고 사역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 뭔가를 할 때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가라는 것을 늘 바라보면서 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늘 귀 기울여야 되죠. 아, 하나님의 뜻이 맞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또 뭔가를 또 우리가 시작할 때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그것을 귀 기울여서 들으심으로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달 공생애 일 년차 수요일 설교에서 잠깐 나누었는데요. 어, 예수님의 그, 그 예수님이 그, 그 시험, 오늘 이 예수님의 이 본문을 생각할 때 유대 광야로 가신 것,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유대 광야로 가신 것이 단순히 그냥 사탄에게 시험 받기 위해서 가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마태복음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봄으로 우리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 어, 그러니까 사십 일을 금식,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에 사탄이 와서 시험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 일 동안 줄이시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줄이, 줄였으니까 이제 돌로 떡덩이 되게 해라라고 말을 한 건데요. 어, 그러니까 사십 일 동안 어, 시험을 받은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죠? 사십 일 동안은 아무것도 시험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사십 일이 지나서 줄인 후에 사탄이 와서 시험을 했으니까 사십 일 동안 그럼 뭘 했을까요? 기다렸을까요? 어, 사탄이 올 텐데 왜 안 오지? 사십 일 기다렸을까요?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지난달에 나눴는데요. 이 우리가 예수님의 시험을 생각할 때 유대 광야로 가신 것, 어, 시험 받으러 가셨다. 오늘 본문에도 시험 받으러 이제 광야로 가셨다고 되어 있지만 실제 목적은 시험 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기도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고 이제를 시작하는데 유대 광야에 가서 사십 일 동안 기도하면서 준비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시험 받은 게 이 중요한 본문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 광야에 가신 목적이 시험이 아니었다라는 것.
기, 그 목적은 바로 기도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험을 우리가 생각할 때 유대 광야로 가신 것, 기도하시기 위하여 가셨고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어, 공생애를 시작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를 할 때 꼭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뭔가를 할 때 꼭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루의 시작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가 있는데요. 어, 새벽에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건 정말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요, 또 다른 의미로 말한다면 또 꼭 새벽에 새벽 기도뿐만 아니라 하루의 시작을 기도한다는 것, 기도로 시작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새벽 기도에 나올 수 있으면 새벽 기도에 나오지만 우리 교회처럼 또 밴드가 올라가면 밴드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또 출근을 바빠서 새벽에 못 나올 때는 출근하기 전에 잠깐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시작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근본적인 우리의 자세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고요. 하루의 시작뿐이겠습니까? 우리가 뭔가를 시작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늘 기도로 시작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해달라, 인도해달라라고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뭘, 뭔가를 시작할 때, 뭐 새로 이사를 갔다든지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뭔가를 새로운 일을 할 때 기도뿐만 아니라 함께 예배하면서 시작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뭘 지내죠? <laughs> 고사 지내더라고요. 그죠? 사업 시작하면 고사 지내고, 얼마 전에 이제 예전에 이제 어떤 분이 사업을 시작하는데 와서 이제 예배 드려 달라. 어, 이제, 이제 다른 사람들은 고사 지내는데 우리는 예배 드리고 싶다. 이제 그런 이제, 이제 그 믿음이 이제 초신자 믿음이 있는 분들이 그렇게 부탁해서 가서 예배 드려주고 사업 시작할 때 또 뭐 또, 또 이제 개인 또 그 이제 그 이제 택시 하시는 분도 이제 그걸 기도 부탁을 해서 가서 처음 이제 시작할 때 기도해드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보통 그런 거 보면 이제 앞에 돼지 머리 놓고 고사 지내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고사를 드리지 않아요. 근데 예배도 안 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세상 사람들은 고사를 지내지만 우리는 고사 안 지내. 근데 기도도 하지 않고 예배도 하지 않는 모습은 오히려 우리가 아, 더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시작할 때, 사업을 시작하든 이사를 갔든 뭔가를 새로 시작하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예배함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이 시험을 볼 때 우리가 시험의 세 가지의 시험이죠.
사탄의 시험이 세 가지인데요. 어, 마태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는데요. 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시험의 순서가 약간 다릅니다. 첫 번째는 돌로 떡이 되게 하라라는 시험은 똑같은데요. 어, 두 번째, 세 번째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좀 바뀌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우리가 오늘 읽은 대로 성전 꼭대기에 들어가서 뛰어내리라는 시험을 하고 두 번째로 하고, 세 번째는 높은 산에 들어가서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자신에게 절해라, 아, 경배해라, 그러면 이 모든 땅을 주겠다. 이제 그렇게 했던 시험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반, 거기 이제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절하면 천하를 주겠다는 게 먼저 나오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라는 시험이 그 다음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순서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뜻이죠. 그죠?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내용, 이 세 가지 내용은 똑같으니 이 세 가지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아, 제가 첫 해 와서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누가복음 본문 중에서 이 세 가지 어, 이제 시험에 대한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이 세 가지 시험에 그 이름을 지어준 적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첫 번째 시험을 돌떡 시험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기억나세요? 돌로 떡되게 하라라는 시험인데 돌떡 시험인데요. 어, 마태복음 우리 어, 삼 장, 어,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이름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네, 돌로 떡되게 하라고 한 거죠. 배고프니까 사십 일 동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으니 얼마나 주리고 목말랐겠습니까? 그런데 돌로 떡이 되게 하라라고 어, 이제 시험을 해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어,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으로 그것을 일축시키셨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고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주여, 주, 주의 있게 봐야 되는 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떡으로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는데요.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떡은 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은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그 말씀으로 이기셨는데요. 두 번째 어 시험은 이제 꼭대기 시험이라고 제가 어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네, 성전 꼭대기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명해서 천사들이 예수님의 그 발을 받쳐줄 것이다. 그 말씀이 시편 구십일 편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그랬겠죠. 만약에 하나, 예수님이 뛰어내리거나 떨어졌다면 어, 그러면 천사들이 받쳐줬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것을 시험하기 위해서 뛰어내리지 말라 하신 거죠. 그러니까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으로 예수님이 그것을 반박을 하셨는데요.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어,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이 분명히 만약에 거기서 떨어지는 상황이 됐다면 하나님이 천사들 통해서 예수님을 받쳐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을 시험하지 말라는 거죠. 어, 이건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구해주시겠죠. 우리 어떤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찾아오셔서 해결해 주시겠죠. 근데 의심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뛰어내려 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앞으로 하나님이 나갈, 우리의 나갈 길, 우리, 우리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책임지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요. 그것을 아, 하나님 해주실까 이렇게 의심하지 말고 시험하지 말라라고 어, 신명기 말씀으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어, 시험을 이기셨는데요. 세 번째 시험은 절천하라는 이제 이름으로 제가 지어 주었는데 마태복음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천하를 보여주면서 자기에게 절하면 이걸 다 주겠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어, 예수님 그것을 물리치셨죠. 그러면서 신명기 육 장 십삼 절 말씀으로 이제 물리치셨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오직 하나님만 경배해야지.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 이 땅의 천하를 예수님이 이 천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지만, 이 천하를 얻기 위하여 오셨지만 그 길은 사실 십자가의 길로 이루어야 되는 것이지 그 사탄에게 절함으로 쉽게 얻을 수 있는 일이 아닌데요. 근데 어, 이 사람, 이 사탄이 자기에게 절하면 이제 주겠다라고 하는데 어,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라 했지 다른 어떤 것으로도 경배하지 말라라고 하셨다라고 하면서 그 물리치셨습니다. 어, 이것은 다 예수님이 어, 말씀으로 이겼는데요. 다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모세 오경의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묵상하고 늘 경전으로 읽는 그 말씀으로 물리치셨다는 거예요. 어, 사탄의 시험은 예수님에게도 이렇게 해왔지만 우리에게도 똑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이 사탄의 전략은 똑같아요. 이 세 가지의 시험을 해가지고 오는데요. 그래서 요한 일서에서는 이것을 뭐라고 했냐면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어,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러니까 세상에서 온 이 세 가지의 모습이 있다는 거죠. 유혹이 있다는 거죠. 육신의 정욕의 유혹이 있고 이생의 자랑의, 이제 안목의 정욕의 유혹이 있고 이생의 자랑의 유혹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요한 일서도 세 가지예요. 그러니까 딱 그 세 가지의 이 사탄의 전략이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예요. 세 가지의 전략으로 우리에게 시험을 걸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수님의 시험이 돌떡 시험, 그다음에 꼭대기 시험, 절찬화 시험인데요. 근데 요한 일서에 보면 그것이 돌떡은 육신의 정욕을 시험하는 것이고 꼭대기는 자랑하고 싶은 거죠. 이생의 자랑. 그리고 절찬화는 안목의 정욕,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을 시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돌떡 시험은 욕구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싶고 가지고 싶고 그런 것이 있죠. 그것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우리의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주 본능적인 그런 욕구가 있는데 그것에 대한 시험을 걸어오는 겁니다. 그것을 그냥 이제 하라라는 거죠. 근데 그것에 매여 살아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것, 그것만 따라다니면서 그걸 추구하며 살아라라는데 예수님께서 그러셨죠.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다. 그 말은 떡은 하나님이 주신다. 그래서 나는 떡을 쫓아다니지 않는다. 하나님을 따라 순종하며 나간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떡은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 있으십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용할 양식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기도하는데요. 근데 그것을 쫓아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만 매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돌이 떡이 되게 한다든지 우리의 앞에 보이는 것에 욕심을 부리면서 그것만을 쫓아다니고 그것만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더 큰 삶, 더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 줄 믿습니다. 아, 그 유혹이 있습니다. 아, 그래, 지금 먹고 살기 바쁜데 뭐 또 뭐 그 뭐 하나님 일, 또 아니면 봉사, 뭐 다른 뭐 기도 뭐가 필요해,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아, 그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 그러니까 제가 늘 어, 우리 봉헌 기도할 때 꼭 기도 빼놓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하는 기도가 있는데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거죠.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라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필요한 것 있죠. 또 필요한 것, 어, 먹을 것도 필요하고 우리의 모든 것 필요한데 그 모든 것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 나감으로 그 모든 것 어, 물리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 두 번째가 이제 꼭대기 시험인데요. 이생의 자랑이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성전 꼭대기 뛰어내렸다. 이 성전 꼭대기는 산 꼭대기랑 달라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 곳이죠. 거기서 뛰어내렸는데 천사가 딱 받치면 어떻게 될까요? 우와, 어, 이제 하나님, 예수님이 어, 대단하신 분이다. 이렇게 높이겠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떤 영광을 받, 받으려는 어떤 욕구를 이제, 이제, 이제 자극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유혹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박수를 받고 싶어하고 사람들의 환호를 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어, 살살 사탄이 유혹을 하죠. 하지만 어, 우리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걸 바라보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또 사람들도 인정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이 또 그것을 갚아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하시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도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세 번째는 이제 절천하인데요. 이제 눈에 보이, 보여졌죠. 천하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것을 요한 일서에서는 안목의 정욕이다. 보이는 것 때문에 생기는 욕심인 거죠. 어, 보이는 것에 대한 유, 어, 시험입니다. 어, 근데 예수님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을 절 한 번으로 얻어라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어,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 천하를 얻고 사람들을 구원해야 되는데 쉬운 길을 어, 이제 말하는데 절대 그게 정답이 아니죠. 그것은 유혹일 뿐입니다. 절대 그것을 한다고 해서 천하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어, 세상적인 방법을 따라가라 말하는 것이죠. 어, 또 쉬운 방법을 따라가라. 하나님의 방법이 아는 것을 하라라고 요구하는 것인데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도 사업을 하다 보면 아유 뭐 하나님 방법대로 한다고 돼. 오히려 그게 더 힘들어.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이 땅에 이, 이 세상에서 사업하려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야 돼. 어, 쉬운 길로 가야 돼. 그리고 타협하면서 살아야지. 이렇게 우리에게 유혹이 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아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옳고 남들이 뭐라 그래도 남들이 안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는 욕심 그것을 우리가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힘들더라도 우직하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따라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어, 우리에게 이제 이런 능력들, 어, 이런 시험들, 또 이런 또 사탄의 어떤 그런 유혹들이 늘 있는데요. 이, 이 똑같이 어, 우리에게 하고 있는데 이 시험이 하와에게 했던 시험과도 동일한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표를 하나를 더 만들어 왔는데요. 그 전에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기에 먹음직한 거, 보암직한 거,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것도 똑같은 세 가지 시험인데요. 먹음직한 게 뭘까요? 먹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돌 떡되게 하라. 우리의 먹는 것에 대한 어떤 시험이죠. 그 다음에 또 보여주면서 시험했던 것, 보암직한 거죠. 이거 보암직한 거. 그 다음에는 이제 자랑스러워할 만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줘서, 아, 저거 먹으면 지혜가 있겠구나. 이제 이런 어떤 자랑거리와 나의 만족을 위한 그런 시험을 걸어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와에게 했던 시험도 똑같은 세 가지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보암직스럽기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이런 유혹을 시험을 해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탄의 전략이 세 가지입니다. 어, 태초에 하와에게 했거나 했을 때나 또 지금이나 또 예수님한테 했다면 우리에게는 오죽할까요? 우리에게도 근데 전략은 딱 세 가지입니다. 그 전략으로 해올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감으로 또 어떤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으로 나갈 때 그것을 이겨낼 뿐만 아니라 진정한 그 시험을 이겨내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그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사는 길이 예수님으로부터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이 사탄의 유혹은 사실은 거짓말이잖아요. 그죠? 거짓의 영이라고 하는데 거짓말이에요. 그걸 따라갔을 때 절대 이룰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유혹하는데 우리가 혹하기 때문에 끌려가죠. 하지만 진짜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인데요. 말씀을 따라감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힘들더라도 그 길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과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마지막에 어, 예수님이 그렇게 시험을 다 이기고 난 다음에 천사의 수종을 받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어, 시험이 끝난 후에 천사들이 수종을 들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천사들이 수종을 든 게 아니라 이런 시험과 유혹을 과정을 거치고 이기고 난 다음에 비로소 천사의 도움을 받고 천사의 은혜를 누리며 살았다라는 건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믿음의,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사탄이 가만히 안 둬요. 유혹을 하고 시험을 걸어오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길 때
그럴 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천사의 도움이 있고 하나님의 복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것을 소망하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험은 외적인 것도 있지만 우리의 내면적인 것도 있어요. 이생의, 이생의 자랑, 우리의, 우리의 어떤 욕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다 우리 속에 들어있는 욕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내적인 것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감으로 어떤 이런 예수님의 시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시험도 이겨내며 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먼저 우리 코로나 십구의 그 확산을 우리가 하나님 막아주셔서 더 이상 피해가 없이 또 아무런 또 사망자가 없이 우리나라가 잘 해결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시험은 예나 지금이나 또 예수님, 예수님이나 우리에게나 동일하게 우리를 시험에 올 텐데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이기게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도 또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이겨냄으로 말미암아 그 시험에서부터 이제 이김받고 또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는 삶 살게 해달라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시험에서 이기는 힘을 우리 교회에게 주시고 또 성장과 부흥과 은혜 전에 반드시 위협과 시험이 있을 텐데 그 시험으로부터 우리 교회를 지켜달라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기도로 잘 준비하고 말씀에 더 가까이 감으로 시험을 이겨내고 승리하며 열매 맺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